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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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. 할머니 핸드폰에 뿅 했어. 쿵. 가지 졸려서 그래. 좀 자. 계속 할머니한테 와서 앵앵. 가지 자. 왜 봐? <laughs> 어.
근데 훈련 중에 딴짓을 하니.
응?
하하.
아.
지금 뭐 먹어야 되나 본데?
응, 지금 몇 시인데?
지금 4시 40분.
아, 가지 저녁 맘마 줘야 되겠다. 응, 습식 줍시다. 가지 잠깐만 기다리세요. 뿅.
4시 40 몇 분이 되니까 지금 한창 뛰어놀고 있었는데, 네, 식사 준비에 관심이 더 많습니다. 식사 시간에는 용감한 병사.
아주 잘도 알아.
우리 가지스.
응?
네, 놀던 거, 군대 훈련 받던 거 즉시 때려치고 <laughs> 식탁 위로 올라왔습니다.
그래서 자꾸 할머니를 갖다가 잡아다녔나 봐.
할미는 요새 그림 그리는데 바쁩니다.
할머니는 요새가 아니라 오늘 처음 하는 거야. 지금 밀렸어, 나.
오늘이야? 아, 숙제가 밀려가지고 바쁩니다. <laughs> 지금까지. 그래서 가지가 옆에서 보다가 할미가 그림 그리느라 바쁘기 때문에 아이고,
큰일 났네. 아, 내일도 시간 없는데.
숙제는 안 해갈 수도 있는 거야.
안 돼, 안 돼.
뭘 안 돼, 안 돼.
자꾸 밀려서 내 결석하고 이래가지고. 아니, 어차피 밀려나.
밀린 대로 하지 뭐. 학교 다닐 때도 밀렸는데.
난 학교 다닐 때 안 밀렸어.
아, 진짜?
그럼 그걸 왜 밀려? 학교에서 다닐 때 어떻게 밀려?
하하, 하기야.
말도 안 되지.
별명이 표준정가였으니까.
아니, 학교 다닐 때 밀릴 수가 없지.
왜? 안 해간 애들 뭐 많은데.
아, 그건 안 해가는 거지. 밀리는 건 아니지.
밀리다 보면 안 해간 거지 뭐.
난 숙제는 다 해가.
하하.
근데 이거는 밀려.
하기야 뭐 나는 남의 숙제까지도 해줬으니까.
하하, 잘난 척이는. <laughs> 자기 잘난 척 하려고 지금. 아휴,
별명이 표준정가였으니 뭐 밀릴 순 없겠지.
아휴.
가지야? 동동 한번 할까 오래간만에. 동동. 동동동동동.
내가 바쁠 때는 자기가 좀 놀아줘요, 좀.
내가 엄청 많이 놀아줬는데 오늘?
아, 계속 나한테 와서 그만하라잖아.
아, 당연히 그거 하면 그만하라고 그러지. 나 방으로 어이 한다 동동.
말도 안 돼.
방으로도 엄청 많이 왔는데.
난 지금 살림하면서 뭐 하면서 뭐 하면서 엄청 바빠 죽겠구만.
난 진짜 손이 12개라도 모자라 지금.
가지는 그건 아닌 것 같은데.
뭐가 아니야. 집안일 내가 다 하지. 내 할 일 있지. 가지 봐줘야지. 오늘도 화장실 몇 번이나 쳤어 도대체. 자기는 아무것도 안 하고.
화장실 치는 별 어려울 것도 없는데 그래.
그 한 번에 치면 안 돼. 그러면 애가 화장실 가는 거 싫어해.
난 여러 번 해. 나가 할 때는
아이고 아이고.
세 번은 최소한 하는데.
최소한 3번은 해줘야 돼.
그러니까 당연한 거지 뭐.
에휴. 최소 최소.
아이고 잘 먹네.
룰루룰루. 아이고 잘 먹네 우리 가지. 아, 잘 먹네.
눈을 번쩍번쩍 뜨고 잘 먹네.
그냥 습식맘마 먹을 때가 제일 잘 먹는 것 같아.
그럼
습식맘마랑 추루랑. 요즘 추루 잘 먹어. 오늘 하나 먹였어 아까. 아이 잘 먹네. 천천히 먹어 가지야. 가지는 그래도 집냥이 치고 많이 뛰는 거야.
그 똑같은 얘기 왜 계속해?
그래서 잘 먹어야 돼. 잘 먹어야 돼. 자기는 많이 안 뛰어도 잘 먹잖아.
응?
응? <laughs> 아까도 계속 먹더만 책상에 앉아서.
바로 디스 들어오네. 참, 난 뭔 얘기하려고 그러나 그랬어.
자기 먹는,
예, 훅 들어옵니다. 훅 들어옵니다.
자기 먹는 거에 비하면 가지는 진짜 아무것도 아니야. 더 먹어도 돼 가지는.
할미의 말은 언제나 조심해야 됩니다. 훅 들어오기 때문에.
아니 어쩜 그렇게 계속 씹고 있어.
할미
다 먹어서 가지야. 쟤 좀 봐. 그릇 설거지 하네.
한 큐에 다 먹어서 싹싹. 응. 거의 로봇 청소기가 바닥을 닦듯이.
요거 내가 한 스푼씩 주기 때문에 하루에 4번 줘야 돼.
그러니까 약간 보통 때보다 조금 줄여주는 게 좋아. 한 번에 다 먹게.
그러니까 조금씩 자주 먹는 게 오히려 좋아.
가지 이제 세수해야지. 식후 세사. 오른발부터 하는 거. 오른발. 항상
아이고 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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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참.
입맛을 쪽쪽 그렇지. 이제 세수는 오른발. 항상 오른발입니다. 가지의 프로토콜. 오른발부터 세수한다. 왼발도 해야지 놈아.
맨발도 해. 부르르 떨지 말고. 응? 화장실 가서 갑자기 돌발로, 응? 돌발, 돌발, 돌발. 돌발로다가 너 세수하다 말고 왜 그래? 돌발이야? 돌발? 가지. 돌발? 돌발, 돌발, 돌발. 돌발로 끝까지 왔어요. 나 다시 돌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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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발.
자기 뭐 이렇게 신났어, 가지랑?
돌발로, 어이, 벌써 올라갔어. <laughs> 가지고 벌써 올라왔어. 아이고 참. 응? 또 내려와? 아이고. 왜 그래, 왜 그래, 가지. 밥 먹더니 흥분했네. 흥분했어. 세수에 세수. 엎드려서. 숨차, 숨차. 배가 볼록볼록 숨차. 너무 많이 뛰었어, 한꺼번에. 가지 휴식을 취해. 여러분, 가지가 휴식을 취하게 카메라 그만 끄겠습니다. 좋은 저녁 되세요. 땡.
가지 왜 숨지? 응? <laughs> 또. 누구야? 응? 어? <laughs> 야, 거기 왜 들어가? <laughs> 아, 참. <laughs> 팔짝팔짝 뛰는 거 하여튼.
몸이 가벼워졌어, 이제.
너무 가볍게 아주 장애물
운동을 많이 해. 운동을 많이 해가지고 체력이 지금 거의 특전사 수준이 됐어, 이제.
넘기. 아우, 이 근육 봐, 우리 가지. 응? 우리 가지 근육. <laughs> 우리 가지 근육. <laughs> 가지 쉼표에 할비랑 엄청 뛰었잖아. 또 나가고 싶은가 본데, 걸로. 응? 거기로 들어갈 거야. 그래, 거기서 좀 자라. 우리 가지 좀 주무셔. 응? 오! 오!
말래, 말래.
<laughs> 왜 저러는 거야?
체력이 좋아졌어.
<laughs> 가지야, 응? 또 나왔어. 아, 거기 왜 자꾸 들어가? 가지, 가지. 들어가. 응, 나와, 나와. 거기 어두운데 왜 들어가? 가지, 가지. 옳지. <laughs> 쉼표?
엄청 많이 뛰네. 밥 먹고 기분이 좋은가? 응? 옳지.
쉬어. 너 너무 많이 뛰었어.
응. 할미랑 운동 너무 많이 했어. 아, 예뻐. 아, 예뻐. 아이고, 예쁘니. 아이고. <laughs> 숨차, 숨차.
잘생긴 가지 쉬어.
응, 너무 귀여워. <laughs> 가지 쉼표, 뿅. 지금 할머니 그림 숙제 하는데 <laughs> 앵앵거리다가 이제는 여기 와서 누워있어요. <laughs> 알았어, 알았어. 그만할게. 응. 계속 그만하고 있어. 응? 제대로 못하고. 응, 응. 어떻게 할 거야? 맘마도 다 먹었고 이제 그냥 쉬면 돼. 요거 먹어볼래? 안 먹던데. 응. 또 먹네. 응. 옳지. 옳지. 그렇게 먹어볼 거야? 안 먹어 이제. <laughs> 가지 그럼 거기서 쉼표해. 할머니 그만할게. 자기한테 관심을 가져줘야지. 아이 참. <laughs> 알았어, 뿅. 좀 이따 할게. 뿅. 우리 가지 그렇게 할머니 쫓아다니면서 앵앵대다가 할머니가 이제 쓰담 좀 해주고 그림 숙제를 여기 와서 하고 있으니까 요 앞에 와서 이렇게 자요. 저 부엌에서 할 때는 계속 앵앵대고 할머니 다리 긁고 그러더니 이 앞으로 오니까 좀 낫네요. 그래서 지금 좀 전부터 이렇게 자고 있어요. 네, 할머니가 말해도 이제 완전히 잠들었네. 가지는 이렇게 잘 때 잠투정을 해요. 그리고 계속 자기 보라고 할미한테 할비한테 계속 왔다 갔다 하면서 앵앵거리고 옆에 앉아 있어줘야 돼요. 계속 옆에 앉아서 쓰담하고 옆에 앉아 있다가 좀 전에 이리 올라왔거든요. 그랬더니 이제 저기서 자는 거야. <laughs> 완전히 퍼졌네. 아주 잘 자고 있네. 가지씨 잘 주무셔. 튀김 여러분들도 오늘 수고 많으셨습니다. 굿밤 되십시오. 뿅.
우리 가지. 아유, 우리 할미 옆에서 요렇게 예쁘게 자고 있어요. 아유, 아유, 콩알콩알. 에? 가지 여기서 그냥 재워야 되겠다. 자기 있을 거죠? 어, 나 먼저 좀 들어갈게. 가지 잘 자. 튀김이 여러분들도 굿밤 되세요. 자기도 굿밤. 어? 한 번에 대답을 하쇼.
Good night.
<laughs> 가지 안녕. 너무 예뻐서 안녕하기 싫으네. 뿅. <laughs>
벌써 뒤집었어.
가자, 들어가자. 응?
지금 11시네요.
응, 들어가야 돼.
꼬룩꼬룩꼬룩 하고 있습니다.
자기 지금 전에 가지 누워있는 거 봤죠?
응? 응.
응? 아, 할미가 가지 누워있는 거 보고 뿅 하니까 <laughs> 바로 누워. 다 돌아 누워. 아, 눈치는 빨라가지고.
네, 지금 여러분들 good night입니다.
아주 눈치가 빨라.
가지 얼굴 한번 하고 땡.
가자 우리. 웬일이야. <laughs> 가지 지금 화장실 갔다가 바로 올라오네. 응? 아, 거실에 갔다가 와야지 왜 바로 올라왔어. <laughs> 거실에 할미도 계신데. 아이, 우리 가지가 할미 방에 들어온 거 알고서는 화장실 갔다가도 바로 오네요. 할비가 지금 트릿 주셔가지고선 트릿 먹고 있을 때 제가 들어왔는데 가지는 트릿 먹고선 화장실 가더라고요. 달려갈 줄 알았더니 그냥 침대로 바로 들어오네. 아, 예뻐. 아, 밖에 궁금해? 귀뚜라미 소리 들리지? <laughs> 귀여워. 아, 어디 보자. <laughs> 가지 오늘도 잘 자자. 새벽에 깨지 말고. 할미 내일 바빠서 밤에 깨면 안 돼.
아, 예뻐. 아. <laughs> 가지씨 몸단장 하고 있어요. 몸단장 하다가도 할미가 뿅 하고 요거 끄면 1분도 안 돼서 또 잠자리에 들더라고요, 요즘은. 아이고, 궁금한 게 많아. 지금 밖에 할비 계셔서 소리 나는 거야. 할비 또 뭐 드시는 것 같다. 가지 쉼표 할미 좀 누울게. <laughs> 조금만 해. 튀김 여러분, 굿밤 되세요. 뿅. 우리 가지 할머니가 뿅 하니까 바로 저렇게 이제 저 자세로다가 좀 잘 것 같아요. 처음에는 저 자세로 자다가 이제 자리 바꿔가면서 자세도 바꾸고 자리도 바꾸고 돌기도 하고 돌아눕기도 하고 그러면서 자요. 가지 쉼표 뿅. 지금 또 자세 바꿔서 이제 이러고 잘 건가 봐요. 가지 잘 자. 지금 할미가 뭐 충전기 꽂으려고 막 움직이는 사이에 돌아눕네요. 가지 잘 자. 귀염둥이 뿅.